요즘 팔란티어 주가 때문에 정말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 아니셨나요? 3분기 실적이 역대급으로 나왔는데 주가는 오히려 14%나 빠지는 걸 보면서 아니 도대체 왜? 하고 답답하셨을 분들 많을 거예요.
팔란티어는 정말 세상을 바꿀 AI 혁명의 주인공일까요? 아니면 AI 버블일까요? 오늘 그 실마리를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자, 그럼 먼저 좋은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팔란티어를 긍정적으로 보는 이른바 강세론자들의 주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강세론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번 3분기 실적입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들인데요.
먼저 매출 성장률을 보세요. 작년 3분기 대비 무려 63%가 늘었습니다. 이건 웬만한 대기업에선 정말 꿈도 못 꿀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입니다. 보통 이런 숫자는 이제 막 시작하는 스타트업에서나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 일반 기업들, 그러니까 민간 기업 매출이 무려 121%나 폭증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팔란티어가 그동안 정부랑만 일하는 회사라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제는 훨씬 더 큰 민간 시장까지 완벽하게 장악해 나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더 대단한 건요. 딱 3개월, 그러니까 한 분기 만에 새로 따낸 계약 규모가 28억 달러, 우리 돈으로 3조 원이 넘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계산해보면 하루에 300억 원어치 계약을 따는 셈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팔란티어의 기술을 얼마나 원하는지 그냥 바로 보여주는 숫자죠.
여기서 잠깐 RPO라는 조금 어려운 용어가 나오는데요. 그냥 미리 받아놓은 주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약은 이미 다 끝났고 앞으로 미래에 벌어들일 돈이 이만큼 쌓여 있다는 일종의 확정된 미래 매출인 셈이죠.
총 수주 잔고, 즉 RPO가 26억 달러에 달하고요. 특히 아까 말씀드린 미국 민간기업 쪽 수주 잔고는 무려 199%, 거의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건 뭐 앞으로의 실적 성장은 이미 따놓은 당상이란 얘기나 다름없죠.
이런 엄청난 자신감은 CEO 알렉스 카프의 말 한마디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리를 비판하던 사람들은 이제 혼란에 빠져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만 우리는 진짜 배기 성장으로 증명해냈다. 정말 자신감에 하늘을 찌르죠? 이게 바로 강세론자들이 팔란티어를 믿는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모든 게 완벽하고 좋아 보이기만 하는데 도대체 주가는 왜 그렇게 흔들리는 걸까요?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다는 거겠죠? 지금부터는 팔란티어를 불안하게 보는 약세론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약세론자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가장 큰 문제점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valuation입니다. 쉽게 말해 회사가 버는 돈에 비해 주가가 너무 너무 비싸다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매출 대비 주가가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PSR이란 지표가 무려 137배입니다.
요즘 제일 잘 나가는 AI 대장주 엔비디아가 약 30배, 다른 소프트웨어 회사들 평균이 9배 정도인 걸 감안하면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비유하자면 다른 회사들이 1년 장사해서 번 돈의 9배 가치를 인정받을 때 팔란티어는 무려 137년치를 미리 땡겨서 평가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좀 더 쉽게 비유해 볼까요? 이건 마치 시나리오도 안 나온 블록버스터 영화 2편에 무조건 대박일 거야 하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엄청난 돈을 주고 미리 표를 사는 것과 같아요. 말 그대로 기대감에 베팅하는 거죠. 물론 성공하면 대박이겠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엄청나게 크다는 뜻입니다. 근데 걱정거리가 이게 다가 아닙니다. 팔란티어는 독특한 정치적 리스크도 있어요. 정부와 너무 가깝다는 점, 또 이민세관 단속국 ICE와의 계약처럼 논란이 많은 산업들, 그리고 CEO가 우리는 PC주의에 반대한다는 식의 발언을 하는 것들이 자칫 일부 고객이나 파트너들을 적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으로 유명한 마이클 버리가 팔란티어 주가가 떨어지는 쪽에 아주 큰 돈을 걸었다는 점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찜찜한 부분이죠. 그리고 CEO의 이런 공격적인 태도도 일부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회사를 비판하는 분석가들을 향해서 당신들 헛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나 손해봤는지 알기나 해? 라고 쏘아붙이는 모습은 어떻게 보면 강한 자신감의 표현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너무 독단적으로 비춰져서 위험 신호로 읽힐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강세론과 약세론, 양쪽의 팽팽한 주장을 모두 들어봤습니다. 이 표가 바로 팔란티어가 가진 역설을 한눈에 정리해줍니다. 왼쪽을 보면 폭발적인 성장과 확실한 미래 계약이라는 로켓 엔진이 달려있지만 오른쪽을 보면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주가와 각종 리스크라는 현실 점검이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첫째, 나는 팔란티어의 장기적인 비전을 굳게 믿는다 하시는 분이라면 오히려 주가가 출렁일 때를 분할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겠죠? 둘째, 나는 좀 신중한 스타일이다 하시는 분이라면 지금의 비싼 가격 부담이 좀 줄어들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내가 처음 왜 이 주식을 샀었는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보고 지금의 리스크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지 냉정하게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팔란티어의 혁신적인 비전이 모든 우려를 이겨내고 기술의 미래를 이끌게 될까요? 아니면 하늘 높은 줄 모르던 그 주가는 결국 현실이라는 중력에 이끌려 땅으로 돌아오게 될까요?